마음을 켜는 시간, 마음심TV. 오늘은 마음속에 자비를 심으면 우리 삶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고 실망하고 때로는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하죠. 직장에서 동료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을 때, 가족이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친구가 배신했다고 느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될까요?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상대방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나는 피해자라고 여기게 되죠. 하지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결국 내가 더 괴로워집니다. 분노와 원망은 상대방보다 나 자신을 더 아프게 하거든요. 마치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상대방에게 던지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던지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타버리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마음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자비라는 가르침을 주셨어요. 자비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자비는 모든 생명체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덜어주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사실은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나에게 짜증을 내는 상사도 집에 가면 걱정이 많을 수 있어요. 자녀 문제로 고민하거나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동료도 사실은 자신감이 없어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어요. 자신을 보호하려는 마음에서 말이죠. 이렇게 보면 모든 사람이 각자의 고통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원수도 친구로 만들 수 있다고 하셨어요. 자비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나 자신에게 자비로워야 합니다. 실수했을 때 자신을 너무 책망하지 마세요. 완벽하지 않은 내 모습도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 다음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 사람도 나만큼 행복하고 싶어하고 고통받기 싫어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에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할 때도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그 사람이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해보세요. 말을 할 때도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도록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비판하거나 판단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이 상황도 내가 더 자비로운 사람이 되기 위한 수행의 기회라고 말이에요. 자비를 실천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먼저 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분노와 원망이 줄어들고 마음에 여유가 생깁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줄어들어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달라집니다. 내가 먼저 따뜻하게 대하니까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됩니다. 갈등이 있던 사람과도 관계가 개선되고 새로운 인연들도 생겨납니다. 무엇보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나쁘게만 보였던 사람들도 이제는 각자의 사연이 있는 존재로 보이게 됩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면 내 주변에도 좋은 기운이 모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선순환을 만들어내죠. 부처님께서는 자비가 모든 덕목의 어머니라고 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에서 지혜도 나오고 용기도 나오고 인내심도 생긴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내 선의를 이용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지혜롭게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자비롭다고 해서 무조건 양보하거나 참는 것은 아니거든요. 상대방을 위해서도 때로는 단호하게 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미움이 아닌 자비로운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자비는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 상대방까지 배려할 수 있는 큰 힘이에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자비를 실천해 보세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보세요. 가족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작은 관심이라도 보여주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나 자신도 변하고 내 주변도 변하게 됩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전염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면 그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게 되거든요. 이렇게 자비가 퍼져나가면 세상이 조금씩 더 따뜻해집니다.
부처님께서 꿈꾸셨던 세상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거죠. 오늘부터 마음속에 자비를 심어보세요. 상처받은 마음을 자비로 치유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비를 나누어 주세요. 그러면 당신의 세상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더 평화롭고 더 행복한 세상으로 변할 거예요. 자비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